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신 말씀 구약 성경 역대상 십육 장 이십삼 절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이십삼 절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한 절씩 힘있는 목소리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에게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땅 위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곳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는 깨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어다.
그리할 때에 숲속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이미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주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생명의 말씀으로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서의 궁극적인 소망이 무엇인지 잃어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의 영혼을 충족시켜 주옵시고 저희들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옵시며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데 부족함 없을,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서로 다정하게 보시면서 반갑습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독일 루터교의 한 간증을 소개하고자 하는데, 독일의 국교가 루터교죠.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많은 교파로 나뉘어진 것이 아니라 독일은 기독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국교로 지정된 루터교입니다. 루터교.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루터를 이제 기리고 또 그 루터의 정신을 계승하고자 이렇게 지금까지도 이어져 가고 있죠. 이 루터 교회의 이제 한 교회의 간증이었는데, 한 성도가 이제 어느 날 이 혀, 혀에 암세포가 만연하게 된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암세포가 너무 많이 퍼지, 이걸 설암이라고 그러죠. 설암. 이게 너무 많이 퍼져서 어쩔 수 없이 이 혀의 상당 부분을 잘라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처지에 처하였다 하는 것이죠. 어느 날 이제 수술을 앞두고 그 수술을 집도할 의사가 이제 모인 가족들 앞에서 그 성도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땅에서 이제 혀를 잘라내고 없으면은 이 자신의 혀로는 더 이상 어떤 음? 말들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족들 앞에서 무엇인가 이제 이 자신의 혀를 가지고 분명한 어떤 목소리와 말로 어떤 것들을 어, 남길 말들이 없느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자 이제 그 사람이 한참 동안 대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창밖을 멍하니 쳐다보는데 시간이 좀 흐르니까 가족들이 침묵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그 자리에 이 사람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마지막 목소리, 자신의 마지막 그 혀로 하나님을 아주 짧게 찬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찬양을 마치고 이 사람의 입에서 나온 마지막 그 말은 주여 감사합니다 하는 신앙의 고백이었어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자주 잊고 사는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모여서 서로 연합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또 이 모임을 위해서, 이 예배를 위해서 대표하여 기도하고, 할렐루야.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우리에게는 이러한 것들이 일상적인 예배인데 어떠한 사람은 갑자기 예상치는 못했지만 자신의 혀로, 자신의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이제 남은 일생의 소망이 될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면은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 언약궤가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이 모두 모여 이 다윗 왕을 중심으로 하나님께 크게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들이 찬양하는 마음, 그 가슴 벅참이 있어요. 여호와의 언약궤를 빼앗겼다. 그 언약궤가 다시 돌아왔을 때 그 감격스러움이 있습니다. 이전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 모세 때 이후로 계속적으로 자신들과 함께 있을 때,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함께 계실 때는 잘 몰랐어요. 잘 몰랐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스라엘을 떠나고 난 다음에 그때 알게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자신들과 함께 있었을 때, 함께 하실 때의 그 기쁨과 감격이 무엇인지를 새삼 깨닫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 가운데 자주 나타납니다. 하나님께 함께 계실 때 몰랐다가 하나님을 떠나 있다가 그 비참함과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 어떤 그 고통을 알게 된 이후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어서 구석지에 앉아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심 눈물을 흘리며 감격해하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들을 우리가 자주 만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언약궤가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이 오늘 이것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 언약궤와 함께 하셔서 다시 이스라엘을 통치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기쁨이에요. 사실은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본질적이고도 가장 큰 기쁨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 함께 하셔서 그들을 통치하는 것이에요. 사실은 이스라엘에게는 이것이 모든 소망이 되어야 할 터인데 오늘 주신 말씀 이십삼 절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또 삼십 절에 온 땅이여 그 앞에서 이렇게 찬양합니다. 이 원래 하늘과 땅, 온 땅, 이 바다에 있는 모든 것들, 모든 피조물들, 공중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 여러분 이것들 전부는 원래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세계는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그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기뻐하도록 원래 섭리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각이 있는 것이든 지각하지 못하는 것이든 이 모두가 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리에 계신다고 느낄 때에 여러분 이것들은 하나님을 기뻐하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시 이스라엘에게 돌아오자 이스라엘의 온 백성들이 다 함께 기뻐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정상과 비정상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눈을 뜨고 보고 있는 이 세상이 정상인 것인지 원래 정상적으로 의도되어진 것은 무엇인지를 잘 구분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이제 여러분 영적인 분별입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에게 그 빼앗겼던, 빼앗겼던 언약궤가 다시 이스라엘에게 돌아온 것처럼 영원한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예루살렘에 돌아오셨을 때에 그 반응들이 똑같았단 말이에요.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말씀 되신 예수님께서 입성하셨을 때에 그때 많은 이스라엘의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오늘과 같았단 말이에요. 오늘과 같았단 말이에요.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모든 자들, 이들의 본래의 모습이어야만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지금 그것이 곡식과 가라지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찬양하는 이들과 침묵하는 이들로 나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시대의 끝을 향해 갈수록 점점 더 뚜렷해지고 점점 더 분명해질 것이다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안에서 이 광야의 여정을 지나가는 존재임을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어떤 이 현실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자각하고 지각하는 이, 이 모든 대부분의 것들은 여러분 이 빗나간 것들입니다. 어긋난 것들입니다. 정상적인 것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이 없다면, 그 은혜가 우리를 붙잡고 있지 않으면은 여러분 우리는 이 걸어가야 할 여정을 자, 마칠 수가 없어요. 그 여정을 다 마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여정을 늘 기억하시라고 여러분께 권면을 드립니다. 출애굽에서 이들이 여호수아를 우리가 지금 들어갔지만 이 출애굽에서 가나안에 도착하기까지 이스라엘의 모든 이 지파, 열두 지파가 그것을 지각하든 지각하지 못하든 이 하나님의 크고 작은 어떤 돌보심과 은혜 때문에 그들이 그 여정을 다 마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이 그래요. 그 잘 깨닫지 못할 뿐이지만 하나님의 크고 작은 돌보심, 간섭, 섭리하심이 지금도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이 여정의 하루를 지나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세요. 다윗이 오늘 하늘과 땅과 바다에 있는 모든 피조세계, 이거 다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보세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어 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오늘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를 모아놓고 이렇게 간절하게 부르짖는 것, 이 이스라엘을 건져내 주십시오 이렇게 부르짖는 것, 사람의 가장 큰 소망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하나님께 건점을, 건짐을 받아내서 구원을 받는 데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윗의 생애를 먼저 돌아보십시오. 오늘 이스라엘 앞에 서서 하나님의 건져내심, 그 구원에 대하여 간절히 소리치고 있는 이 다윗. 여러분, 다윗이 어린 시절부터, 젊은 시절부터, 음? 얼굴에 이 홍안이 가시지도 않았던 그 시절부터 지금 왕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하나님께서 그 건져내심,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 하나님의 그 섭리하심, 역사하심을 얼마나 많이 경험했습니까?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건져내심이 무엇인지를 아주 잘 알고 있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지요. 다윗. 다윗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경험한 많은 역사하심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늘 여러분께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것이 다윗뿐만 그렇습니까? 그 족장의 시대 위로 올라가도 마찬가지죠. 야곱이 그랬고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이 그랬고, 하나님께서 그 인생 여정에 섭리하신 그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다윗의 하나님이 될 수가 있었고, 또 위로 올라갈수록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 생의 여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아무개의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에 소망이 있어야 돼요.
아멘.
나의 아무개의 하나님이 되어 주십시오. 저의 삶 가운데 간섭해 주십시오. 저의 삶의 여정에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여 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여러분 믿음의 소망입니다. 믿음의 소망. 그냥 내가 지식적으로 지적으로 어떤 찬동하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로 내 삶의 광야의 여정 속에 간섭하시고 예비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저는 소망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독교 신앙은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기독교 역사 속에서 이 증거하는 바들이 그렇습니다. 이 지식의 신앙이 아니에요. 기독교 신앙은 체험의 신앙입니다. 체험의 신앙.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신앙.
그러니까 오늘 다윗의 고백을 잘 우리가 봐야 됩니다. 왜 이렇게 다윗이 이스라엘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 피조 세계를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리고 하나님 여호와의 건져내심에 대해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어 구원하심에 대해서 왜 목소리 높여 부르짖고 있는지. 다윗이 깨달았던 것은 그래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건져내, 인간의 어떤 궁극적인 이 구원, 건져냄에 대한, 건져내심에 대한 것은 사람들, 세상이 강조하는 어떤 칼이나 무력이나 힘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다. 창이나 권력이 아니다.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다윗이 소년이었을 때부터 왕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다윗이 경험하고 체험하고 깨달은 하나님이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앞에서 이렇게 간절하게 외치며 찬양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의 본질과 하나님께서 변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어떤 고유의 성품의 어떤 이 변하지 아니하신 그분의 섭리하심, 이것은 나뉘어져서 우리가 분명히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떤 건져내심에 대한 어떤 이 서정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들을 방해하는 한, 또 한편의 악한 영들, 세상의 공중 권세 잡은 자들, 그 세상에 대해서 우리는 한시도 긴장의 끈을 늦추어서는 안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늘 그래왔던 존재들이었어요. 시간이 갈수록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 본질을 자꾸만 망각하고 잊어버리도록 늘 불화살을 쏘아댔던 존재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시간의 역사 속에서 지속돼 왔죠. 이러한 일로 인해서 여러분, 광야의 여정 속에서 자꾸만 그것이 나뉘어졌던 거예요. 하나님 편에 속한 순종했던 무리들과 그렇지 못한 무리들, 반역의 무리들, 하나님께 등을 돌렸던 무리들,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자꾸만 양과 염소로 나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자꾸 곡식과 가라지로 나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들과 하나님께 등을 대-, 돌려대는 존재들로 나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은 갈수록 어두워질 거예요. 이것은 성경이 강조하는 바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가 다가올수록 이러한 일들은 좀 더 구체화될 것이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께 간절히 비옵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셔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심을 위하여 오늘 다윗의 간절한 부르짖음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 영혼 가운데 그 은혜가 역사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